계속해서 예레미야 사십구 장 이십삼 절, 제 성경은 천백삼십일 쪽에 있습니다. 예레미야 사십구 장 이십삼 절부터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은 함께 읽겠습니다. 다메섹에 대한 말씀이라. 하맛과 아르밧이 수치를 당하리니 이는 흉한 소문을 듣고 낙담함이니라. 바닷가에서 비틀거리며 평안이 없도다. 다메섹이 피곤하여 몸을 돌이켜 달아나려 하니 떨림이 그를 움켜잡고 해산하는 여인같이 고통과 슬픔이 그를 사로잡았도다. 어찌하여 찬송의 성읍, 나의 즐거운 성읍이 버린 것이 되었느냐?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런즉 그날에 그의 장정들은 그 거리에 엎드러지겠고 모든 군사는 멸절될 것이며 내가 다메섹의 성벽에 불을 지르리니 벤하닷의 궁전이 불타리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공격을 받은 게달과 하솔 나라들에 대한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일어나 게달로 올라가서 동방 자손들을 황폐하게 하라. 너희는 그들의 장막과 양떼를 빼앗으며 휘장과 모든 기구와 낙타를 빼앗아다가 소유로 삼고 그들을 향하여 외치기를 두려움이 사방에 있다 할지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솔 주민아 도망하라. 멀리 가서 깊은 곳에 살라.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너를 칠 모략과 너를 칠 계책을 세웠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는 일어나 고요하고도 평안히 사는 백성 곧 성문이나 문빗장이 없이 홀로 사는 국민을 치라. 그들의 낙타들은 노략물이 되겠고 그들의 많은 가축은 탈취를 당할 것이라. 내가 그 살적을 깎는 자들을 사면에 흩고 그 재난을 여러 곳에서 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솔은 큰 뱀의 거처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리니 거기 사는 사람이나 그 가운데에 머물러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게 되리라 하시니라. 유다왕 시드기야가 즉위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서 엘람에 대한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엘람의 힘에 으뜸가는 활을 꺾을 것이요 하늘의 사방에서부터 사방 바람을 엘람에 오게 하여 그들을 사방으로 흩으리니 엘람에서 쫓겨난 자가 가지 않는 나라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엘람으로 그의 원수의 앞 그의 생명을 노리는 자의 앞에서 놀라게 할 것이며 내가 재앙 곧 나의 진노를 그들 위에 내릴 것이며 내가 또 그 뒤로 칼을 보내어 그들을 멸망시키리라.
내가 나의 보좌를 엘람에 주고 왕과 고관들을 그곳에서 멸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함께 읽습니다. 그러나 말일에 이르러 내가 엘람의 포로를 돌아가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다메섹, 게달, 또 하솔, 또 엘람을 심판하시는 그 말씀이 나옵니다. 뭐 우리가 잘 그 고대 근동의 나라들과 지리들을 익숙하지가 않기 때문에 어딘가에 있는 나라인지 감이 느껴지지가 않으실 것 같아요. 그러나 그냥 이 이스라엘에서 이스라엘 나라에서 멀지 않은, 엘람은 좀 머네요. 조금 이렇게 그 주변에 있는 그런 나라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에 나, 뭐 오늘 말씀뿐만 아니라 앞에서부터 계속 이어져 나오고 있는 열방의 이 세상의 모든 나라들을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시고 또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오늘 나온 이 다메섹, 또 엘람, 뭐 게달과 하솔 이런 나라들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심판을 하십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어, 세상의 우상을 섬기며 살면서 이 나라들이 여러 가지를 누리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좋은 것들 다 가지고 있었는데 그 나라들이 하나님께서 한순간에 이렇게 다 꺾어버리시고 다 심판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먼저 오늘 말씀에서 먼저 나온 나라가 다메섹이죠. 다메섹은 이 아람 나라의 그 수도입니다. 우리 열왕기 말씀을 읽다 보면 북이스라엘이랑 맨날 싸우는 나라 있죠. 아람 나라, 뭐 벤하닷 나오고 하던 뭐 그런 나라들 말입니다. 그 나라 말입니다. 이 어, 아람 나라의 수도인 다메섹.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여기 보면 이, 이 다메섹이라는 이 곳이 찬송의 성읍, 기쁨의 성읍 이렇게 불리는 그런 다메섹이었어요. 그런데 이 다메섹, 그렇게 기쁨이 넘치던 즐거움이 넘치던 이 나라가 전쟁의 소문을 듣자 벌써부터 낙담을 하고 낙심을 하고 평안을 잃어버립니다. 그렇죠. 이 강력한 이 바벨론 군대가 전 세계를 다 이렇게 차지하게 되는 그 소식을 들으면서 다메섹도 무섭고 떨리고 낙심하게 되는 거죠. 말씀을 보면 이 다메섹이 마치 해산하는 여인이 느끼는 그런 고통과 슬픔에 사로잡혀서 그 몸을 떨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다메섹이 다메섹에 있었던 그 모든 자랑할 만한 것들 보면 군사들은 멸절되고 다메섹의 성벽에 불을 지를 것이다. 벤하닷의, 벤하닷의 궁전이 불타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이 다메섹을 한순간에 다 꺾어버리시는 그런 심판을 하십니다. 게달과 하솔도 마찬가지죠. 이 게달과 하솔은 그 아라비아 쪽에, 아라비아 반도 쪽에 그런 유목민들이라고 합니다. 여기 보면 이제 하솔이 나오는데, 우리 여호수아서를 보면 하솔, 그 이스라엘 땅에, 가나안 땅에 있는 하솔 있잖아요. 그 하솔은 아닙니다. 아라비아 사막 쪽에 있는 그런 나라들, 유목민들로 보이고요. 어, 이 게달과 하솔, 많은 양을 치고 뭐 낙타도 있고 장막을 치고 있고 그런 나라들, 또 이, 어, 이 유목을 할 뿐만 아니라 유목을 하면서 이 중개무역을 통해서 많은 부를 이렇게 쌓았던 그런 나라 같습니다. 그러나 아, 이렇게 홀로 사는, 뭐라 그럴까요? 이렇게 우리로 표현하자면 아주 부자인데 이렇게 딱 이렇게 홀로 살 수 있는 그런 나라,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어, 나라로 보시면 좋겠어요. 여기 보면 어, 이 나라를 어, 게달과 하솔을 표현할 때 이렇게 표현하죠. 고요하고도 평안히 사는 백성, 성문이나 문빗장이 없이 홀로 사는 국민을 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 양도 많고 뭐 낙타도 많고 어, 장막을 치고 이렇게 좀 떨어져서 홀로 부유하게 살고 있었던 그 나라, 나라인데 하나님께서 바벨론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에게 말씀을 하셔서 이 게달과 하솔을 치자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모든 소유를 한순간에 다 빼앗아 가버립니다. 다 탈취를 당하고 아무것도 남는 게 없는, 그리고 영원히 황폐하게 되어지는 그런 심판을 받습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나라는 엘람인데요. 이 엘람은 바벨론 동부에 있는 산악지대의 나라라고 합니다. 뭐 페르시아, 바사, 지금의 이란 쪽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막강한 군대가 있었던 것 같고, 그들 중에서 이 엘람 나라에 이 활을 잘 쏘는 궁수들이 유명한 그런 나라였던 것 같습니다. 이 엘람의, 여기 보면 엘람의 뭐라 그럽니까? 힘에 으뜸가는 활. 그러니까 엘람이 가지고 있는 그 자랑이 될 만한 그런 군대 중에서 이 궁수들, 궁수부대가 있었는데 그런 그 활을 그냥 꺾어버리신다. 그러니까 바벨론이 밀고 들어가서 다 차지할 때 아무런 힘도 쓰지 못하는 거죠. 그리고 이 엘람에서 흩어져서 이 쫓겨나는데, 쫓겨나서 가지 않은 나라가 없을 정도로 다 흩어버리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어, 모르겠어요. 이 엘람이 얼마나 강한 나라고 또 얼마나 큰 문명을 갖고 있는지 우리 잘 알지 못하지만 이 엘람 나라가 아주 고대에는 아주 큰 그런 나라로서 어, 자리매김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힘이 있었던 나라였죠. 자, 저는 말씀을 보면서 이 하나님 모르고 살면서도 이 나라들이 다메섹, 뭐 게달과 하솔, 뭐 엘람 나라들 다 강해지고 또 부유해지고 평안 가운데 살고 힘있게 살고 있는 그런 나라들이었다는 거죠. 다메섹은 기쁨이 넘쳤고 게달과 하솔은 양떼가 풍족했고 평안했고 또 엘람은 이 군대, 이 활을 잘 쏘는 그런 군대의 힘이 으뜸이 같습니다. 아, 세상 사람들은 부러워하죠. 이런 모습들 부러워합니다. 기쁨이 넘치고 뭐 풍족하고 풍요하고 또 힘이 있고 이런 사람들, 이렇게 사는 인생, 그런 나라들 부요, 어, 부러워합니다. 아, 그러나 하나님께서 어, 이들을 어, 바라보고 계셨고 또 이들에 대해서 심판하실 때에 어느 날 갑자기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들어서 이 모든 나라들, 뭐 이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남유다뿐만 아니라 이 모든 나라들을 심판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부러워했을 그런 모습들, 기뻐하는 모습들, 풍성한 그런 풍족했던 그런 모습들, 또 힘이 있었던 모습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니 그 모든 것들이 다 흩어져 버리고 두려움과 고통 가운데 떨어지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온 열방의 왕이시고 다스리시고 일하고 계신다는 것, 우리 이것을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세상 사람들은 이런 모습들을 부러워할 테지만 뭐 아무리 부러워해도 우리 기억해야 할 것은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움직이시고 흩으시고 꺾으시고 심판하시는 그 날이 닥쳐올 때에 아무런 힘도 못 쓰고 다 사라져버리게 된다는 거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이 성경에 나와 있는 이 다메섹과 게달과 하솔, 엘람, 물론 그 땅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만은 그곳에서 큰 나라를 이루고 또 세력을 떨치던 그런 어, 이 나라와 민족들이 이제 다 흩어져서 어디에 있는지 어떻게 됐는지 알 수 없을 정도로 되어 있는 모습 우리 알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온 땅에 온 세상의 주인이신 우리 그 하나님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우리 모두 다 인정하고 또 주님의 다스림 앞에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모르고 사는 사람들도 강하고 또 부요하고 또 평안 가운데 살고 힘있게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 때문에 우리 뭐 너무 부러워한다거나 너무 비교한다거나 그럴 것 아니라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면 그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다 흩어져 버릴 것밖에 안 된다는 것. 그리고 어 우리가 정작 그런 것들을 우리가 부러워할 만한, 세상이 부러워할 만한 것들 부러워하면서 사는 것 아니라 정말 우리 주님을 모시고 주님의 다스림 가운데 주님을 인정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하고 또 그렇게 되려고 애쓰고 힘쓰는 강하고 부요하고 또 평안하고 또 힘있는 그런 나라와 민족들, 또 사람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그 모습들을 우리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주님, 이 세상의 것들 때문에 너무 부러워하면서 살아가고 아둥바둥 거리며 살아가는 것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주신 그런 소망 안에서 주님의 온전한 다스림 가운데 기뻐하며 또 자족하며 또 주님 주시는 그 능력으로 하루하루를 순간순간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하나님의 엄위한 그 심판이 있음을 우리가 알기에 정말 겸손하게 또 주님의 다스리심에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소원하오니 주님, 우리들 이 마음이 둔해지지 않도록 우리를 깨우시고 또 우리로 말씀 통하여 깨달아 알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